일경원 넘는 자산을 운용 중인 블랙록의 충격 선언 이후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경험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시몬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늘어나고 마침 일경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를 최근에 출시하고 운영 중인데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메이저 알트코인 체인링크가 세계 최대 규모의 투자은행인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미국의 대형 기관들과 협력하여 펀드 토큰화 프로젝트를 완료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진 덕분인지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업비트에 상장된 오리진 프로토콜은 하루 만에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는 오리진 프로토콜이 앞서 미국의 대기업들과 펀드 토큰화를 완료하였다고 말씀드린 체인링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미국의 대형 부동산 업체인 루프스탁과 협력하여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이라는 점에다가 오리진 프로토콜의 유동성과 접근성이 향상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는 오지브이와 오지엔 토큰의 합병이 진행될 예정이라는 글까지 공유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하여 여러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의 주식이나 국채를 토큰화하고 거래하는 서비스를 제공 중인 온도는 블랙록을 자산관리 파트너로 두고 있다는 점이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은 덕분인지 블랙록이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시점부터 일주일 만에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대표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실물자산 기반의 무담보 대출 서비스를 구현한다는 목표를 지닌 클리어풀은 얼마 전에 메이저 알트코인인 아발란체와 협력하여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실물자산 기반의 무담보 대출을 진행한다고 알려진 덕분인지 체인링크가 펀드 토큰화를 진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주일 내내 상승하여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요. 게다가 실물자산 기반의 대출 프로토콜을 공개하고 알더블유에이 자산 거래를 위한 전용 토큰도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던 트루파이도 체인링크의 펀드 토큰화 기사가 나오면서 천천히 상승세를 보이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급등하여 일주일 만에 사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여기에 밈코인 중에서도 알더블유에이와 관련된 코인이 강세를 보여준 덕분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바로 도지코인을 지지하면서 도지코인 가격이 저점 대비 사만 오천 퍼센트 오르는 데 영향을 준 것은 물론 밈코인 메타가 탄생하는 바탕까지 마련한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 플로키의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 플로키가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이자 코인인 토큰파이가 체인링크의 펀드 토큰화 소식이 전해진 이후 상승하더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다고 알려지자마자 급등하여 가격이 사십오 퍼센트 오른 것입니다. 아마 영상을 시청 중인 분들 중에는 알더블유에이라든지 자산 토큰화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많은 코인이 포함되어 있고 단기간에 강력한 상승이 발생한 것인지 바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아주 쉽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는 현실 세계에서 가치를 지닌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하여 토큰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알더블유에이를 이용하면 평소에 사고팔기 어려운 자산도 소액으로 쉽고 빠르게 거래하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를 토큰화하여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이아몬드 스탠드라는 기업이 토큰화된 다이아몬드를 담보로 하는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인 캐러츠를 도입했다는 기사가 공유되었는데요. 이는 우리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 소수점 단위로 나누어 소액으로 사고팔 수 있는 것과 유사합니다. 보통 우리는 귀금속이나 보석에 투자한다고 했을 때 거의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을 훌쩍 넘는 반지나 목걸이를 구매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장신구는 다시 팔고 싶을 때 매장을 직접 방문해야 하는 데다 팔 때 가격이 살 때 기준으로 감가가 되다 보니 제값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면 앞서 등장한 다이아몬드 스탠드는 거래 과정에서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아 차감되는 금액이 전혀 없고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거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알더블유에이를 이용하면 훨씬 간편하고 합리적으로 여러 자산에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또한 블록체인과 smart contract를 이용하다 보니 어떤 토큰을 언제 얼마나 거래했는지 정확하고 투명하게 기록할 수 있다 보니 분실하거나 기록이 위조될 위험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증권사는 이전부터 자산 토큰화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을 출시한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회장인 래리 핑크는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미 자산 토큰화가 시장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하였으며 앞으로 모든 금융자산이 토큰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블랙록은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하여 알더블유에이 시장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을 대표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투자은행 제이피모건도 지난 하반기부터 싱가포르 통화청과 협력하여 자산 토큰화 사업인 프로젝트 가디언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마침 제이피모건이 가디언 프로젝트를 통해 앞서 등장한 아발란체를 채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관련 기사가 나온 시점부터 아발란체의 가격은 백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공부하고 이해하기는 쉽지 않을 텐데요. 게다가 언제 알트코인이 폭등할지 모르는 긴박한 상황이다 보니 사실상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코인 공부에 쏟을 만한 시간은 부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주목해볼 만한 코인 하나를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도 알더블유에이 메타하고 관련된 중요한 소식이 새로 전해질 때마다 여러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에 대한 영상이 자주 업로드되었는데요. 만약 해당 영상을 놓치지 않고 제대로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이 급등하기 전에 진입하여 현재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영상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구독이 필요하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해서 암호화폐 브로커 플랫폼 아보라의 씨이오인 빌 바르하이드는 인터뷰를 통해 알더블유에이가 앞으로 전체 암호화폐 시총을 지금 시점부터 열아홉 배 이상 늘려주는 촉매가 될 것이라는 발언을 남겼으며 세계 최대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티의 발행사 테더를 공동 설립한 윌리엄 퀴글리는 세계 경제가 토큰화된 화폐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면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강세를 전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블랙록이 출시한 이더리움 기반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에 유입된 자산이 출시 두 달 만에 오천이백억 원을 돌파하여 토큰화된 미 국채 전체 시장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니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예상한 것처럼 모든 금융자산의 토큰화가 시작되는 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미국의 대형 투자기관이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 중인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 우드는 인공지능과 비트코인의 결합이 기업의 운영 비용을 줄이고 생산성 향상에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하였으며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무디스 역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이용하여 금융자산 발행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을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 코인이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한꺼번에 포함하고 있으면서 세계적인 기업하고 협력 중이라는 특징을 토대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해당 코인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물류 데이터를 추적하고 이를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전 세계 매출 일 위의 기록을 자랑하는 초대형 유통업체 월마트와 미국을 대표하는 철도회사인 노퍽 서던이 해당 코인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더해서 이 코인은 실제 세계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기록한다는 특징을 이용하여 알더블유에이 사업에도 진출하는 중이고 각종 데이터를 여러 기업에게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자체 인공지능까지 개발하여 블록체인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초대형 기관들과 함께 펀드 토큰화를 진행했다고 말씀드린 체인링크와 협력하여 에이아이가 적용된 차세대 알더블유에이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체인링크와 연계된 대형 기관들이 해당 코인에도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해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해당 코인은 전세계 기업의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오라클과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인 구글은 물론 세계 반도체 시장을 거의 독점하면서 에이아이 개발에 활용되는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출시한 덕분에 최근 주가가 천 달러를 돌파한 데다 애플의 시총을 빠르게 따라잡고 있는 엔비디아와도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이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파트너십을 체결할 만큼 해당 코인의 활용 가치와 신뢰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으니 이 코인이 앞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 메타의 강세를 불러왔다고 볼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인 챗지피티의 자체 인공지능을 적용하였고 앞으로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기업인 엑스에이아이에서 출시한 인공지능 그록에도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일론 머스크하고 조금이라도 연관된 코인들이 얼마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는지 아신다면 인공지능 그록이 이 코인에 적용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상승의 기회를 가져올 수 있는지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그록이 공개되었을 때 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 그록은 저점 대비 팔백오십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였고 인공지능 그록이 답변을 통해 머스크가 듀코라는 가상의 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언급한 것에서 탄생한 밈코인 듀코 같은 경우엔 출시 한 달 만에 가격이 이백만 퍼센트 이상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코인이 일론 머스크가 공개한 인공지능 그록에서 자체 에이아이를 지원하게 된다면 그록이나 듀코가 보여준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가격이 오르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코인의 정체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테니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께서 주시는 관심만으로 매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주제와 새로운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집중할 수 있게끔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 키워드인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 메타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기업들과 협력 중인데다 아주 조금만이라도 연관되면 코인 가격이 폭등한 사례가 많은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그록에도 자체 인공지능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알린 이번 영상의 핵심 코인은 바로 오리진 트레일, 트랙코인인데요. 트랙코인은 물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등록하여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블록체인이며 이러한 특성으로 유통업에 관련된 여러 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그 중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유통기업인 월마트와 미국의 대표 철도회사인 노퍽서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랙코인은 현실 세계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등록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실물자산 토큰의 기본 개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하여 오리진 트레일은 예술품과 각종 주류 데이터를 토큰화하면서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진출하고 있는데요. 또한 트랙 블록체인에 등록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분산형 지식 그래프 디케이지라는 에이아이를 개발하여 트랙은 물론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 체인링크와 파트너십을 맺고 에이아이가 적용된 차세대 알더블유에이를 개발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마침 체인링크는 미국의 대형 기관들과 협력하여 펀드 토큰화 프로젝트를 완료했다고 알렸으며 이때부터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주목받은 덕분인지 현재까지도 강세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를 통해 체인링크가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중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위상을 지닌 체인링크와 함께 트랙이 에이아이를 적용한 차세대 알더블유에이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으니 체인링크와 협력하여 알더블유에이 테스트를 진행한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트랙에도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트랙은 이미 세계적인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오라클과 트랙이 협력하여 블록체인 통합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세계 최대 규모의 인터넷 기업인 구글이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클라우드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구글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반도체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기업 지원 프로그램인 인셉션에도 합류하여 엔비디아와 협력 관계를 맺게 되었는데요. 마침 엔비디아는 최근 인공지능 열풍으로 엄청난 실적을 달성하면서 주가가 천 달러를 돌파하였으며 이는 에이아이 테마가 본격적으로 관심을 받기 시작한 지난 상반기 대비 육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이었습니다. 덕분에 지금 엔비디아의 시총은 세계 최대 규모의 아이티 기업 중 하나인 애플을 따라잡기 직전 수준까지 올라섰는데요. 이러한 기관의 지원을 받고 있으며 자체 인공지능을 개발한 트랙이 앞으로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받으면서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트랙은 최근 에이아이 열풍을 불러온 챗지피티의 자체 인공지능인 디케이지를 적용하여 각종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으며 트랙의 로드맵을 보시면 향후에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인공지능 기업 엑스에이아이에도 자체 에이아이를 적용할 것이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하고 조금이라도 연관된 코인들이 얼마나 크게 상승했는지 생각해본다면 이것이 트랙에 엄청난 상승 기회를 제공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인공지능 그록에 자체 에이아이를 적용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수많은 대기업과 협력 중인데다 체인링크와 함께 에이아이가 적용된 차세대 알더블유에이를 개발하고 있는 트랙코인에 상당한 매수세가 몰리면서 앞서 말씀드린 그록이나 듀코가 기록한 폭발적인 상승을 경험하리라 생각해볼 수도 있을 텐데요. 현재 트랙코인은 코인베이스, 비트겟, 게이트아이오를 비롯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서 거래를 지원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올린 비공개 영상 중 열다섯 개 코인이 전부 폭등하였습니다. 사월 십일일에 업로드된 온톨로지 가스는 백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로 마무리할 수 있었고 사월 십삼일 저녁에 업로드된 그록코인은 매수해볼만 하다고 생각된다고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백오십오 퍼센트까지 반나절도 안 되어 상승해 주었습니다. 제타체인은 업비트 상장 적중으로 업비트에 상장된 최저점보다 낮은 가격대에 매수할 수 있었으며 역시 수익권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월 일일에 업로드된 싱귤래리티넷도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로 마감할 수 있었으며 십이일 날 올라갔던 피플코인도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유튜브는 영상이 올라가는 주기가 다소 차이가 있는 편이라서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를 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게 된 것이 있는데요. 바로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왜 텔레그램이냐? 오픈 채팅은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천오백 명인데 비해서 텔레그램은 제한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텔레그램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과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알트코인에 대한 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으며 텔레그램에 오시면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정보의 열 배에서 삼십 배에 가까운 분량의 알트코인 관점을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남겨드릴 테니 오셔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비용은 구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몬이었습니다.